드디어 야곱이 생을 마감합니다. 요셉은 그의 아버지 앞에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누군가를 먼저 보내는 것은 늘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야곱의 장례는 애굽의 풍습에 따라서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애굽의 의원들이 야곱의 몸의 향을 처리합니다. 그 당시에 향을 시신으로 처리한 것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높은 사람들에게만 하였다고 합니다. 또 야곱의 죽음을 애도하는 기간도 70일이라고 기록합니다. 그 기간은 애굽의 왕을 애도하는 기간과 동일합니다. 나그네 인생을 살았던 야곱의 죽음, 이렇게 성대하게 치를 수 있게 된 것은 야곱은 요셉의 아버지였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애굽 사람들에게 어떤 존재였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느덧 곡하는 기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요셉이 바로의 궁을 찾아갑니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길에 아뢰기를. 이전에 요셉은 바로와 직접 소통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와 직접 대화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 당시 애굽의 풍습은 상중에 왕 앞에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광수의 왕 앞에 나아갈 때는 수염을 깎고 의복을 단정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요셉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아무리 바로에게 신뢰를 받는 요셉이라도 아버지 죽음으로써 마음이 흔듦이 있어도 애굽의 풍습을 관습을 지키려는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제3자를 통하여서 바로에게 부탁합니다. 그 내용은 야곱이 임종 직전에 요셉에게 부탁하였던 약속입니다. 가나안 땅에 자기를 묻어달라는 약속입니다. 나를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라고 전달을 부탁합니다. 70일간 야곱 위하여서 곡한 기간이 지나서 애굽의 총리로서 감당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 애굽이 바로와 아버지를 위해서 배려해 준 것만도 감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무엇을 부탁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바로에게 구합니다. 이렇게까지 하여서 바로에게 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요셉이 아버지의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 약속 안에는 야곱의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버지 통해 받은 주님의 약속입니다. 요셉은 그것을 알았기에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도 바로에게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주님과 약속을 지켜야 하는 우리의 믿음의 자세를 보는 것만 같습니다.
쉽게 요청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교통수단도 지금과 다르기에 가나안을 갔다 오는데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총리로서 밀린 업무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입장에서는 요셉을 위해 많이 배려해 준 것 같은데 염치 없이 더 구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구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약속이 중요한 것을 지난날 경험을 통해서 요셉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옥에 갇혀있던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부탁하였고 약속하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서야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그는 경험하였습니다. 다시 오리다라는 부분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어렵게 말을 꺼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하였습니다. 요셉의 주님의 주신 마음을 가지고 구할 때 어떤 대답을 들었는지 6절을 통해 함께 보기 원합니다. 함께 6절 읽겠습니다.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 장사하라. 그리고 7절에 요셉이 자기 아버지 장사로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요청에 대한 바로의 대답입니다. 가나안에 가서 아버지 야곱의 그 약속의 땅에 장사하는 데 허락하였습니다. 그곳에 가서 장사한 것만 허락한 것이 아니라 바로의 모든 신하와 궁의 원로들과 함께 갑니다. 야곱의 장례를 국장으로 치러졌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모였는지 9절에서는 그때가 심히 컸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요셉이 애굽 내에서 한 나라의 왕에게 그리고 국민들에게 얼마나 신망받고 있고 또 인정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부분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떼리지어서 가나안으로 가는 모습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물론 그때는 지금 요셉과 함께 올라가는 바로의 신하가 마음이 편하여 바로의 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을 것입니다. 요셉의 호위하는 병거와 기병들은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까지 추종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야곱의 장례식에 큰 무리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에 가는 길에 요단강 건너편에서 크게 울고 애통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그곳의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합니다. 그 뜻은 무엇입니까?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는 것입니다. 그 뜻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함으로써 애굽 사람들의 애통을 미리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이제 야곱은 그 조부 아브라함의 헷 족속 에브론에게 구매한 가족 매장지인 막벨라 밭 굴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약속한 대로 그 야곱의 조상들과 함께 그 땅에 야곱을 장사합니다.
이로써 아들들은 야곱을 죽기 전에 부탁하였던 약속하였던 것을 지킵니다. 야곱은 그 땅에 장사됨으로써 이스라엘의 믿음의 씨앗이 약속의 땅에 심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비록 얼마 안 되는 가족들과 함께 동참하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장사한 곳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의 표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에 준다는 그 믿음 땅을 믿음으로 받는 고백하는 순간이고 확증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지금 요셉을 포함한 야곱의 아들들과 가족들이 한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이들은 야곱의 마지막 유혹을 통해서 그리고 야곱의 장례를 진행함으로써 야곱의 후손들이 드디어 눈으로 약속의 땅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해 들었던 하나님의 약속하신 곳이라는 곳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순간입니다. 야곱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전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야곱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후손들에게 죽으면서까지 전하고 싶었던 것은 자신이 체험한 경건한 신실하신 주님을, 그리고 그분의 말씀하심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곳이 여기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후손들의 마음에 심어지기 원하는 것입니다. 이곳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그리고 야곱을 통해서 들었던 주님의 약속하신 땅이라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기억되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들은 지금 아버지의 믿음을 보았고 약속의 땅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이 땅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몇 번의 추수감사 남아있을지 모른다는 담임 목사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메아리칩니다. 그때가 언제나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오늘의 마지막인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선교에 있었을 때입니다. 제가 선교에 있을 때 선교사님들에게 아무 때나 저한테 전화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정말 아무 때나 선교사님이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이른 새벽이었습니다. 막 잠이 들었는데 선교사님이 연락이 왔습니다. 새벽에 연락 온 선교사님의 목소리에 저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선교사님 사역 중에서 노숙자를 위해서 푸드뱅크를 하고 계십니다. 한 노숙자가, 젊은 노숙자가 왔다고 합니다. 노숙자와 교제하면서 이번 주 주일날 우리 교회에서 만나자 하면서 작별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일이 됐는데도 그 젊은이가 오지 않는 것입니다. 알아봤더니 그 젊은이가 코로나에 걸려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 처음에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아, 그때 내가 하나님을 전하지 못한 것이, 예수님을 전하지 못한 것이 마음에 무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어떻게 연결이 된지 모르겠는데, 비록 그 사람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못했지만 그 사람의 장례식에 자기가 주례해달라고 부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내일 그 분의 장례식에 가는데 그분의 장례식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기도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어느샌가 선교사님 목소리는 슬픔의 가운데에서 이제는 사람들이 모이는 장례식에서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사명감이 있었습니다. 야곱의 죽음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앙망함으로써 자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 땅에 살지 모르지만 신앙의 유산을 남겨야 합니다. 언젠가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갑니다. 조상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묻히기를 소망하였던 야곱처럼 우리도 언젠간 하나님 나라에 갑니다. 주님의 나라 가기 전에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천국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무엇인지, 내가 그 사명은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는지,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어떠한 걸림돌이 있는지 그것을 놓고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